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데이브레이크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이원석입니다.
네, 원석 씨.
반갑습니다. 저는 데이브레이크에서 건반 치고 있는 김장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베이스 치고 있는 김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소리가 점점 작아져요.
네, 드럼을 치고 있는 이유승입니다.
예.
네, 기타를 치고 있는 정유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데이브레이크 여러분들이 네 분이라고 들었는데 오늘 한 분이 더 오셨어요.
네.
네.
오늘
객원 드럼.
네. 네.
아.
네.
<laughs> 그 데이브레이크 멤버들 중에 제일 이제 나이가 어린 막내가 유종 씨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런데 드럼 치시는 분이 유종 씨보다 더
네.
네.
동생뻘인 거죠?
저랑 같은 띠예요. 네.
아, 띠동갑.
네.
네.
아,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1살입니다.
네.
그랬니?
네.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바로 스스럼 없어지죠.
자, 그런데 굉장히 뭐라 그럴까, 세대 차이에도 불구하고 <laughs> 함께 연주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맞아, 안 하는
오디션, 비공개 오디션으로 이렇게 소개로 오디션을 보게 됐었어요.
아, 네. 경쟁률이 어느 정도 됐었나요?
어마어마했죠, 그때.
경쟁률 6대1 정도 되지 않았나요? <laughs> 정확히 7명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지난 4월에 최근 앨범 3집 발표됐습니다. 방금 듣고 온 곡이 Silly
네.
네.
타이틀곡이죠.
1년 8개월 만에 내는 앨범이에요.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내는 앨범이라서 좀 음악적으로나 여러모로 좀 욕심을 많이 냈어요. 그래서 총 13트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예, 13트랙으로 이루어져 있고 시대에 역행하는 밴드죠.
13트랙. 그런데 이번 앨범에는 작사 작곡하신 분들이 뭐 이원석 작사, 뭐 김장훈 작곡 이런 식으로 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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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를 지금 7년 정도 하다 보니까 뭔가 멤버 개개인의 색깔이나 성향들을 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뭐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 또 저희 팬분들이랑 음악을 들어주시는 분들이 아, 이 사람은, 이 멤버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구나, 이 멤버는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런 게 좀 좋은 순기능이 있는 것 같고, 뭐 역기능은 또 두고 봐야겠지만 <laughs> 뭐 돈 문제라든가.
그렇죠. 네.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앨범 작업 들어가기 전에 약속을 했었어요. 저작권료는 공동으로 균등하게 분배를 하자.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타이틀곡 고르는데 그렇게 막 투쟁이나 뭐 싸움이나 암투라 정치적인 뭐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아직까지는.
네, 아직까지는 순기능.
<laughs>
네. 그래서
문제는 후속곡이 문제죠.
후속곡이, 예, 후속곡은 아니니까.
<laughs> 그렇죠.
타이틀곡을 봤더니 이게 괜찮을 것 같은 거야.
네, 그렇죠. 지금 그 후속곡 얘기를 지금 서로들 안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후속곡이 없는 팀으로.
말을 아끼고 있고요. <laughs>